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의 비밀하신 말씀은 요한복음 제14장 6절의 말씀입니다. <clears throat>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아멘. 오늘은 기독론 제6번째 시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예수님은 길과 진리와 생명이시다라는 말씀이 제목이 됩니다. 예수님은 <clears throat> 하나님 아버지께로 가는 유일한 길입니다. 예수님은 유일한 하나님께로 갈 수 있는 진리의 말씀, 진리의 길이며 또한 예수님은 생명의 길이다 하는 그런 말씀이 되죠. 예수님께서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예수님 자신이 선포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예수님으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다. 예수님 외에 다른 방법으로는 하나님 아버지 앞에 갈 수가 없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사도행전 4장 12절에 보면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다라고 말씀하시면서 다른 이름을 준 적이 없다. 그러므로 <clears throat> 예수님 외에 다른 방법으로 구원을 받을 수 있다. 예수님 외에 다른 진리가 있다. 예수님 외에 다른 생명을 얻을 수 있는 다른 방법이 있다 얘기하는 건 다 가짜입니다. 다 이단이고 다 사이비고 멸망케 할 이단이고 바로 가짜며 바로 적그리스도다 하는 그런 말씀이 되죠. 즉 예수님을 시인하지 않기 때문에, 예수님을 인정하지 않기 때문에, 예수님 외에 다른 것은 없다라고 아예 못 박은 이 말씀에 부인하기 때문에 적그리스도요, 바로 미혹의 영이요, 사단의 자녀들입니다. 사단의 자식들이죠. 귀신이 가르침이다 라는 것이 말씀이 됩니다. 이 마지막 때가 되면 될수록 미혹의 영이 강하게 역사하여 많은 사람들이 종교다원주의로 예수님만 믿어야 구원을 받는다라는 유일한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아버지 하나님께로 할 수 있는 그런 모든 진리와 생명의 길을 예수 외에도 다른 방법도 있다라고 하면서 종교 통합을 논의하고 다른 헛소리들을 지껄이는 그런 경우가 많은데 다 이단입니다. 다 적그리스도요, 사이비들입니다. 엉터리들입니다. 마지막 때의 징조 중에 하나입니다. 미혹의 영을 받은 자들입니다. 귀신의 가르침이다. 그들의 가르침을 따르다 보면 결국은 멸망입니다. 멸망.
예수님 외에 다른 이름을 주신 적이 없습니다. 예수님 외에 다른 것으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다라는 것이 진리입니다. 생명이다. 이걸 정확하게 알아야 되죠. 하나님께서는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고 진리를 아는 것을 원하신다고 하셨습니다. 디모데전서 2장 4절이죠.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고 진리를 아는 데 이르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모든 진리와 생명의 길과 모든 걸 다 알려주셨습니다. 예수님을 통해서만, 그 요한복음 5장의 모든 성경은 바로 성경에서 너희가 영생을 얻는 줄을 생각하고 성경을 상고하는데 이 모든 성경은 바로 다 예수님께 대하여 증거하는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통하여 예수님으로 말미암지 않고는 예수님께서만이, 예수님을 통해서만이 모든 진리와 생명을 얻을 수 있고 하나님께로 갈 수가 있다. 그게 바로 진리요 생명입니다. 이거 외에 다른 것은 아무것도 안 됩니다. 다른 복음, 다른 예수, 다른 자칭 예수, 자칭 재림주, 자칭 어쩌고저쩌고 하는 그런 모든 것들은 다 이단이요, 멸망케 할 이단이요, 사이비요, 가짜요, 미혹의 영이요, 귀신의 가르침이요, 바로 사단의 궤계요, 즉 그리스도다 하는 그런 말씀이 됩니다. 이 말씀을 깊이 깨달아야 됩니다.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만이 생명으로 인도하는 길입니다. 예수님을 통해서만이 생명으로 나아갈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만을 통해서 가다 보니까 예수님께서 인도하시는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 생명으로 들어가는 문, 생명으로 인도하는 길, 그 길은 좁습니다. 협착합니다. 왜냐? 주님께서 가신 길이기 때문이다. 주님께서 가신 그 길을 가야 우리도 역시 생명으로 들어갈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가신 그 길을 우리도 따라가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의 제자가 되어야 되는 것이고 예수님께서 우리의 스승 되시기 때문에 주님 가신 그 길을 우리도 역시 가야 된다. <clears throat> 좁습니다. 협착합니다. 찾는 사람이 적습니다. 예수님께서 가신 길을 잘 안 가려고 합니다. 십자가를 지는 길인데 누가 가려고 하겠습니까? 사람들이 잘 안 가요. 교회를 다녀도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십자가를 지는 주의 사명을 감당하고 주님께서 가신 그 길을 가는 것을 꺼려합니다. 싫어합니다. 편안하고 그냥 대충대충 신앙생활하고 어떻게 대충 하다 보면 천국 가겠지. 그냥 마음으로 믿고 입으로 시인했으니까 띵동하고 믿어졌으니까 나 이제 예수님 믿어 라고 선포했으니까 그냥 이제 구원받고 천국 가겠지 라고 하는 착각 속에 빠져들게 됩니다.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습니다. 길이 협착합니다. 주님 가신 길이기 때문입니다. 십자가의 길입니다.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주님만을 따라가야 되는 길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적죠. 그러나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대충 신앙생활이 됩니다. 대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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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충. 예? 길이 넓습니다. 아주 탄탄대로입니다. 편안합니다. 사람들이 많이 갑니다. 교회 안에 진짜 성령으로 거듭나고 진짜 믿음으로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그렇게 많다고는 여겨지지 않습니다. 교회 안에, 교회를 다니고 있는 사람들 중에 교회를 안 다니는 사람들이야 뭐 얘기할 거리도 없죠. 근데 교회를 다닌다고 하는데 내가 교회를 다니고 나는 예수님을 믿어 라고, 나는 구원받았어 라고 얘기하는 사람들 중에 진짜 구원받고 진짜 성령으로 거듭난 하나님의 자녀들이 과연 몇 프로나 될까? 그건 이제 주님께서 주님을 만나 뵈야, 주님 앞에 가야 이제 확실히 정확하게 알 수가 있죠. 그런데 대충 성경 말씀으로 비춰봐도, 야, 저 사람이 과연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일까 싶을 사람들이 참으로 많다는 겁니다. 그걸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나무를 보면 나무가 어떤 나무인지, 이 나무가 무슨 나무인지 어떤 나무인지 알려면 열매를 보면 압니다. 열매를. 예. 율법 행위로 구원을 받는 것이 아니라 오직 믿음으로 구원을 받죠. 믿음으로 구원받으면, 믿음으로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는 성령을 선물로 받기 때문에 성령의 충만함을 받습니다. 그럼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면 성령께서 역사하시는 대로 열매를 맺을 수밖에 없어요. 열매를 맺지 않으려고 해도 열매를 맺을 수밖에 없어요. 왜? 성령의 충만을 받기 때문에. 여러분이 예수님을 믿었다, 마음으로 진짜 믿었다, 그러면은 성령께서 역사하십니다. 성령께서 내주하십니다. 성령께서 우리 심령 속에 역사하시는데 성령의 열매를 맺는 것이 당연한 거죠. 사과나무에서 사과 열매가 맺는 것이 당연한 겁니다. 배나무인데 배 열매를 맺지 못한다면 그게 배나무입니까? 아니죠. 우리는 참포도나무 대신 주님께 접붙임을 받은, 참감람나무에 접붙임 받은 성령의 진행을 받는 자이기 때문에 성령의 열매를 맺습니다.
나는 진정으로 성령의 충만을 받아서 성령의 진행을 받기 때문에 성령의 열매를 맺을 수밖에 없다는 거죠. 하나님은 빛이시고 우리는 빛의 자녀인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고 한다면 바로 빛의 열매를 맺을 수밖에 없다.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 성령의 열매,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 이런 열매를 맺어야지만이 천국을 간다. 무조건 구원받는다. 그 얘기가 아니고 구원받은, 진짜 믿어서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면 이런 열매를 당연하게 맺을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왜? 내 속에 성령께서 역사하십니다. 내 속에 빛이 비추셔서 빛의 자녀로서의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믿어졌대요. 구원받았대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대요. 그런데 삶의 열매가 이거는 뭐 성령 열매가 아닌 반대, 성령의 반대가 뭡니까? 더러운 영, 귀신영이죠. 악령의 열매를 맺는다면 그러면 사랑과 희락과 화평인데 사랑의 반대는 미워합니다. 믿음으로 구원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데 미움과 혈기와 미워하고 막 저주와 그런 악독이 가득합니다. 그런 사람이 성령을 받았다고 할 수가 있나요? 없죠. 희락. 성령께서 주시는 기쁨과 즐거움이 넘치는데 맨날 혈기 부리고 인상 찌푸리고 불안과 초조와 분냄과 기쁨이 없어요. 즐거움이 없어요. 아주 그런 아주 우울증 속에 빠지고, 그게 성령 열매가 아닙니다. 화평. 성령을 받으면 성령의 역사하심을 따라 되도록이면 화목하고 할 수 있으면 모든 사람과 화목하고 화평하려고 합니다. 근데 저 사람은 가는 데마다 분란을 일으키고 맨날 싸워요. 신경질 짜증내고 혈기 부리고 교만하고 말 함부로 하고 그래가지고 맨날 싸워요. 화평이 아니라 불목, 원수집니다. 원수를 맺어요. 그게 성령 받은 사람이 아니죠. 열매를 보면 알 수 있다. 열매를 보면 알 수 있다. 생명으로 인도하는 길을 가는 사람은 바로 주님 가신 그 길을 가는 것이고, 그 열매를 보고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을 아는 것처럼 우리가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라면 예수님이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것처럼 예수님을 통한 예수님께서 가신 그 길을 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됩니다.
마태복음 제7장 13절에서 14절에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 좁다, 좁은 문이다. 좁고 길이 협착하여 찾는 자가 적다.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길이 넓고 협착하지 않아서 사람들이 많이 간다. 그러므로 우리는 바로 좁은 문, 생명의 길, 좁은 길, 바로 찾는 자가 적을지라도 우린 주님 가신 그 길을 따라가는 바로 삶의 열매가 성령의 열매, 바로 빛의 열매를 맺는, 사랑의 열매를 맺는 그런 삶이 되셔야 된다는 거죠. 시편 제16편 11절에 보면 생명의 길은 바로 충만한 기쁨이 있고 영원한 즐거움이 있다고 하셨습니다. 충만한 기쁨과 영원한 즐거움은 바로 생명의 길을 갈 때 이루어집니다. 오직 성령의 충만함으로 주님께서 인도하시는 주님 가신 그 길을 갈 때 우리는 바로 충만한 기쁨과 영원한 즐거움을 누릴 수가 있게 된다는 거죠. 이걸 가보지 않은 사람은 모릅니다. 전혀 알 수가 없습니다. 사람의 의지와 노력으로는 갈 수가 없습니다. 오직 진리 되시는 성령님과 아버지의 말씀으로만 갈 수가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 성령으로, 성령의 충만함으로 말미암아 진리의 생명의 길을 나아갈 수가 있다. 인간의 의지와 노력으로는 갈 수가 없어요. 내 힘으로 내 능력으로 안 됩니다. 오직 성령의 충만함으로, 말씀 충만함으로 바로 나아갈 수가 있다라는 거죠. 요한 1서 5장 6절에 성령은 진리라고 하셨고, 요한복음 17장 17절에 아버지의 말씀은 진리라고 하셨는데 진리의 아버지의 말씀으로 거룩하게 된다라는 그런 말씀이 됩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공로에 힘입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의 공로에 힘입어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수가 있습니다. 내 공로, 내 의지, 내 모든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자랑할 것도 없고 내세울 것도 없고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러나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공로에 힘입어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수가 있다는 겁니다. 히브리서 4장 16절에 하나님 앞에 긍휼하심을 얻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수 있다. 담대히 나아갈 수 있는 것은 오직 예수님의 보혈의 공로에 힘입어서 담대히 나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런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께서는 바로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시다고 하신 그 말씀을 깊이 묵상하며 진실로 예수님이 가신 그 길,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 좁은 문, 좁고 길이 협착하여 찾는 이가 적은 그 길, 그 문으로 들어가는 저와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